자, 안녕하십니까, 긍정인입니다. 오늘 찍어볼 컨텐츠 바로 바퀴가 없는 카트바디 시리즈인데요. 아이템 카트랑 동물 카트는 제외를 하겠습니다. 스피드 카트바디만 찍도록 하고, 아마 다는 못 찍고 있는 차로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바퀴가 없는 차가 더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첫 번째 카트바디 붓엑스. 요 카트바디는 바퀴가 없습니다. 제가 즐겨 타는 카트바디는 아닌데 바퀴가 없기 때문에 한번 타보겠습니다. 요즘 시대에 부덱스 없는 후고 없제? 아무리 봐도 붓은 사기야. 박을 걸 안 박아. 오야. 야, 바로 착지하는 거 개사기다. 야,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 차가 현존 1대장이다. 부덱스였습니다. 우와, 개징그러 뒤에 뭐야. 자, 청소 빗자루 9입니다. 요 차는 이제 빗자루를 타고 날아다니는 카트바디인데 <laughs> 뒤에 왜 이렇게 징그럽냐? 아! 아, 오, 아, 오, 아, 아, 오, 아이. 와, 이건 안 떨어지네? 아니, 모든 곳이 내 세상이라뇨. <laughs> 오케이.
깨우! 악마의 지팡이 9입니다. 어휴, 뭐야. 처음 타봐, 처음 타봐. 와, 따, 막 기괴하네. 자, 이 차랑 같이 나온 카트바디, 아이템 카트바디는 천사의 지팡이 9이 있는데, 저는 천사의 지팡이가 스피드 차인 줄 알았는데 악마가 스피드더라고요. 왜 이렇게 기괴하게 생겼어. 자, 악마의 지팡이 9이었습니다. 와, 씨, 개무서워. 와, 이 뭐야 이게. 자, 골든볼 9입니다. 와, 개징그러워. 와! <laughs> 야! <laughs> 중다이 볼로 만들어볼까? 얘들아 모여라. 한 명씩 떨어지는 겁니다. 자, 한 명씩 떨어지는 거예요. 저 뭐해, 저 뭐해. 자, 한 명씩 떨어지세요. <laughs> 야, 저게 이제, 아니다. <laughs> 빨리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이 틈을 타, 도망가. 아이, 설마 1, 2등 그냥 가겠습니까? 예? 아, 유화가, 에이, 설마. 아니겠지, 아니겠지. 설마 그냥 가겠어? 아, 달려, 달려, 달려. 내가 1등이다. 내가 1등이다. 잠깐. 아, 야, 스킵! <laughs> 스킵! 다음 카트바디! 아, 이 개새끼야! 다음 카트바디! 일단 1등으로 가야 돼, 1등으로 가야 돼. 좋아. 도망가! <laughs> 어이. 자, 이 카트바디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, 제가 굉장히 흑우짓을 하면서, 돈 주고 산 카트바디인데, 캐릭터 또한 구성품 중 하나였습니다. <laughs> 쟤 뭐해? <laughs> 빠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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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. 지금 1위, 어! 자, 다음 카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룡도 9입니다. 캐릭터는 월화 문주고요. 일형이랑 월희 중에 누구랑 사귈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서버 접속이 끊겼거든요? 다음 카트바디 <laughs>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뭐야! 와, 엄마. 아, 나는 굴렁쇠 하면은 그 기영이가 그 똥포 아저씨한테 그 캐시템 받아가지고 굴렁쇠 <laughs> 그밖에 기억이 안 나.
<laughs> 아니, 누가 굴렁쇠를 굴리라 했지 들고 던지라 했냐? <laughs> 자, 금색 굴렁쇠 나인이었습니다. 야. 자, 이거 솔라 오토 나인입니다. 내 옆에는 그냥 솔로네? 아니, 저 솔로 새끼가. 오, 야, 느낌 왜 이렇게 이상해. 오, 야. 가자. 야, 이 좋은 건 뭐야, 또. 아, 이거 3강에다가 파츠 달려있지? 좋아, 좋아. 오! <laughs> 아, 미안하다. 으! 자, 솔라 오토 나인이었습니다. 자, 이번 카트바디 99. 방금 소리 들으셨죠? 99 소리 들으셨죠? 카트바디가 아니라 새예요, 새. 날개짓을 하면서 날아다니는 카트바디이기 때문에. 야, 그거 가서 개 좀 치워라. 오케이, 좋아. 근데 이 카트바디 왜 좋냐? 개 빠른데? 야, 새가 개한테 질 순 없지. 직부 피하고. 좋아. 999이었습니다. 오, 막 쪼사 먹네, 쪼사 먹어. 우와, 8명 다 용상. 이 카트바디는 한글날 기념차죠? 네. 왜 이렇게 잘 뛰어? 막아! <laughs> 또 용상이 네모났기 때문에 오빠랑 못 사겨! 자꾸 그렇게 앵겨도 오빠랑 못 사귄다고. 좋아. 직분 날라오나?
야우! 영상 라인이었습니다. 야, 내 옆에 사탕 왜 이렇게 크냐, 저거. 저거 사탕 왜 이렇게 커. 자, 블루 캔디입니다. 요건 스피드 카트바디고, 아이템 카트바디는 핑크 캔디가 있죠. 네. 오, 야, 막아서 올라왔다. 어깨빵! <laughs> 현실 피지컬이 적용이 됐구만. 자, 오늘 만나본 카트바디, 바퀴가 없는 카트바디, 스피드 카트바디 시리즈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